군대에 가면 옛날에, 지금은 아니겠지만 옛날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청소 이야기 중에 청소했다라고 하는 증거가 쌀이 빗자락 그것이 지나가는 흔적이 남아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요즘도 얼마든지 쌀이비로 이렇게 청소를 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아무리 오물이 떨어져 있어도요, 쌀의 빗자리가 지나가는 흔적이 있으면 청소한 것이고요, 휴지 한 장 떨어져 있지 않아도 쌀의 비 그 자리가 흔적이 없으면 청소를 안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쌀이 빗자락 자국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쌀의 빗 자국만 내는, 흉내만 내는 군인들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청소는 하지 않고 그냥 쌀의 빗자락 그 자국만 살살 내놓고 청소를 안 해버린다라는 거지. 대충 눈가림만 합니다. 이것은 영적 배터리가 없는 것입니다. 눈가림만 하는 신앙생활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걸작품으로서 영적 배터리가 작동할 수 있도록 흉내만 내는 몸의 사욕을 죽이고 의의 무기로 우리 하나님께 드리고 은혜 아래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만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영적 배터리가 100% 충전되어서 감사와 감격을 회복하는 신앙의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